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시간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부족함 많은 주의 백성들에게 믿음 주시어 정직한 새 사람이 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온 가족으로 하여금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이 자리를 떠날 때는 죄를 용서받은 구원의 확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감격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뜻을 겸손하게 수용하고 육신의 정욕과 세상을 향한 욕심이 성령의 불로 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문제로 고민하는 자녀들에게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펼쳐질 기쁨의 때를 바라보는 감동이 찬양으로 읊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칠십삼 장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를 부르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칠 편 십이 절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 부스러기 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시편 백사십칠 편 십이 절로 이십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선민들아 찬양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는 이스라엘의 회복자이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찬양시입니다. 첫째, 성도들의 가정을 복되게 하십니다. 십삼 절에 보면 문빗장을 견고히 하여 주십니다. 영육간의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권능으로 막아주신다는 뜻입니다. 자녀를 복되게 하십니다. 자녀들에게 신앙과 지혜와 건강을 주시어 좋은 일꾼이 되도록 길러주십니다. 십사 절에 보면 경내를 평안케 하십니다. 영과 육의 평강을 누리게 은혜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는 말씀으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만유가 말씀에 복종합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보존하시며 심판하시는 일을 말씀으로 하신다는 뜻입니다. 십육 절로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자연 만사를 말씀으로 주관하십니다. 양털 같은 눈, 재 같은 서리, 떡부스러기 같은 우박, 감당키 어려운 추위, 그것을 녹이는 바람, 물이 흐르게 되는 일, 이 모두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내사 되게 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선민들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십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먼저 주셨습니다. 이는 택함받은 영적 이스라엘에게 구원을 얻도록 주실 일의 그림자입니다. 이십 절에 택함받지 못한 자들은 받지를 못합니다. 그들은 구원의 은혜 받은 대상자가 아니므로 주어도 받지 못할 것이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오직 선민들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듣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성도들을 위하여 하시는 일이 세밀하고 크시니 모든 성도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해야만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심을 믿습니다. 문빗장을 견고히 하여 주시며 또한 자녀를 복되게 하시며 경내를 평안케 하셔서 영과 육의 평강을 누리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보존하시고 심판하시는 것을 믿고 찬양을 드립니다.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행하시는 것을 또한 믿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의 말씀을 주셔서 깨닫게 하시는 것을 저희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주어도 받지 못할 것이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고 보아도 보지 못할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에게는 말씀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들 영원히 주의 나라에 영생하는 곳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일 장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부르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고 생활하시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자신을 잃으면 천하를 얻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 자신을 찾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내어놓고 스스로 돌이키는 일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편견과 독선, 아집, 고집을 다 버리고 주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포용하고 관용하며 사랑하는 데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탕자를 맞이한 잔치와 기쁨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모든 행위는 의식에서 연유됩니다. 주님의 뜻에 위배와 세속적 의식에 젖지 않도록 항상 깨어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예언자적 선구자적 사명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오시고 살다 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식이 여러분 심중에 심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찬송가 육백삼십오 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